어, 오늘은 원래 그 제가 보여드리겠다고 하고 수술한 게 예전에 이제 보여드리고 싶어요 라고 얘기했다가 오이 아직 내가 좀 모자른 것 같아 이랬잖아요. 조만간 보여드리겠다고. 근데 최근에 좀 할만하다 해갖고 했는데 어 이거는 조금 보여드릴만하나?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또 머릿속이 좀 복잡해진 일이 많이 생겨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마음으로 지금 찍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눈에 보인 대로 말씀드리고요. 조금 내용이 딥해져도 상관없으면은 마음속 얘기도 좀 꺼내보려고 해요. 음, 이제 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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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보면 이게 이튿날, 이분이 팔월 십구일이던가?
네.
이분이 팔월 이십일이고, 그죠, 그죠, 그죠.
네.
팔월 십구일 날 삼천 모낭 단위 수술을 했어요. 삼천오십구 모낭 단위인데 무슨 수술이냐면, 예, 이분의 직전 수술 밀고 했을 때 보는 거고요. 뒷머리 와 되게 괜찮다라고 싶은데 이 아래쪽 보면 좀 부실하죠.
음,
예, 예, 이 삼천 모낭 단위라고 생각하면 여기서만 다 뽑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뽑아야 돼요.
네.
여기 선처럼 보이는 게 너무 좋은 예시다. 왜냐면 여기 툭 튀어나온 데처럼 보이는 게 있죠.
네.
이, 이게 어, occipital protuberance라고 부르는 건데 뒤에 있는 뼈에 뾰족 튀어나오는 융기 같은 거예요. 뭐 만져보면 다 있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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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근처에 요렇게 요렇게 신경이 지나다니고 이렇게 우리가 찌르거든 처음에.
네.
그러면 이 자리들은 마취할 때도 잘 안 되는 자리. 그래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찔러가면서 올라가야 되는 자리.
어,
그러니까 수술로서 따지면 쬐깐한 수술 때는 주로 이 자리를 쓰고 큰 수술 때는 여기도 써요 라고 얘기해서 약간 수술을 할 때 좀 더 뽑기 어려운 자리라고 생각하죠.
네. 음,
그래서 이 아래쪽 자리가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이분은 이 아래쪽 자리도 뽑아야 돼. 그리고 이 옆에도 조금 보인, 있나? 옆에? 어, 옆에도 보면 약간 이런 데도 약간 부실해요. 이렇게. 탈모가 진행된 사람들은 이렇게 빈 데가 좀 보이거든요. 근데 이런 데도 뽑아야 돼. 삼천모낭이 넘어가니까. 그런 수술이에요. 쉽게 말하면.
네.
그러면 좀 더 잘라먹기도 쉽겠죠. 근데 막상 수술에 들어갔는데 오, 되게 할만한 거야. 그래서 직후에 좀 보니까 이분은 이제 라인을 이렇게 좀 잡고 수술한 부분이 약간 특이하긴 한데 정수리 부분의 밀도를 좀 올려가는 거예요. 기존 모발들 사이사이에. 이거는 얘기를 좀 나눌 거리가 있는데 보통 이런 수술들을 보고 수술 못한다 이런, 이런 수술이라면, 왜냐하면 기존 모발들 좀 잘라 먹을 수 있거나 아니면 동반 탈락이 좀 심해질 수 있으니까 이런 데 수술하는 거 옳지 못하다라고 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시는데, 이제 이 얘기에 대해서 오늘 좀 수술하면서 고민하다 보니까 생각이 좀 딥해졌어요. 되게 많이 깊어졌어.
어, 실제로는 어, 우리가 많이 정진을 한다면, 이제 수술한 의사들이 조금씩 수술 기술들을 업그레이드 한다면 어, 넘지 못할 벽들은 많이 없어졌다고 보고요. 이런 경우에도 어, 뒷머리에서 적절하게 손상 없이 잘 뽑고, 그다음에 뽑을 때 작은 바늘로, 항상 제가 강조하죠. 작은 바늘로 뽑아서 주변 살들을 어느 정도 작게 머금은 상태에서도 전혀 모낭 단위의 손상이 없이 잘 뽑아내고 잘 심으면 그만큼 확률적으로 기존 모발들을 건드릴 확률이 그만큼 줄어들므로 훨씬 좋은 수술 결과를 낼 수 있어요 라고 말씀드리고, 이론적인 것을 넘어서서 결과가 나오기를 기다렸다가 지금 이제 결과가 조금씩 잘 나오고 있으니까 아이 거봐요 내 말이 맞았지 하면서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 형편이에요 제가. 근데 이런 수술들을 어 제가 왜 요즘에는 오히려 더 못한다고 설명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나를 보니까 생각이 너무 딥해진 거야. 근데 최근에 내가 토요일 날 나 원래 집안에만 있는데 저기 뭐냐 우리 후배들이랑 아무튼 의사들 보려고 잠깐 갔다 왔거든요, 술자리.
음,
오,
어, 어 그래서 그때 겁나 얘기를 나누고 생각이 되게 많이 우울해졌어요.
응?
우울해졌어. 이거 다른 꼭지를 들어서 얘기할까봐 나중에. 어, 어. 되게 우울해졌어. 이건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나중 가면. 음, 음. 아무튼 그랬대요. 그래서 이렇게 심고 했는데 이날 성적을 보니까 생각보다 괜찮아. 작은 바늘 썼어요. 영 점 구짜리. 예, 근데 천삼십 개를 뚫었다가 어, 뽑고 심는데 걸린 시간을 이렇게 계속 보고 있고요. 어, 네 개 잘라 먹었네. 이렇게 계속 가르는 게 좀 나타나는 거는 싱글이 얼마 안 나갔고 계속 가르는 거예요. 하나짜리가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성적이 좋은 거예요. 싱글을 적게 만들자 이런 건 되게 성적이 좋다는 얘기거든요.
네.
어쨌든 많이 잘라먹은 게 없고 막판에도 이렇게 잘라먹은 게 크게 없어요. 그래서 어, 모낭 손실률을 따져보면 이 모낭 손실률에 대해서 따로 꼭지를 들어서 또 얘기를 할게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모낭 손실률은 정확하게 재지 않는 모낭 손실률이에요. 예, 그래서 좀 더 정확하게 모낭 손실률을 계산하기 위해서 노력해 볼게요 라고 얘기할 거예요. 근데 이거는 모낭 절단율에 관한 얘기랑 비슷해요. 총 얼마나 잘라 먹었냐, 못 뽑았냐, 카운트 실수가 있었냐에 관한 얘기긴 하거든요.
네.
예, 그랬을 때 어, 지금 보면 총 천, 삼천오십 개 펀치를 냈는데 우리가 손실 입은 게 네 개, 여덟 개, 열한 개
음,
잖아요.
네.
그러면 되게 많이 안 잘라 먹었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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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오, 할만하다 한 거야.
음,
그래서 나쁘지 않, 않은 수술인 거죠. 그리고 뽑은 범위를 보면 이런 험지도 좀 들어갔죠?
음.
양쪽도 좀 들어가고 이런 자리에 들어갔을 때도 잘 안 잘라 먹고 나왔다라고 하는 거고, 어, 그래서, 어, 뽑은 거를 좀 보니까 이, 이건가? 이건 다른 분인 건가?
아니요, 이분 거 맞.
같은 분.
이건 건가? 아니야, 아니지. 아니, 아닌가? 아닌가? 아니야.
어, 아닌데?
이날, 이날, 이날이잖아. 이날이잖아. 이날이야. 근데 잘못, 잘못 넣었구나, 이 사람들은.
어,
<laughs> 아무튼 그래서 그랬어요. 그래서 괜찮았어. 근데 다음날 수술이 되니까 수술 쬐깐한 수술인 거야. 이 정도면 저한테는 큰 수술은 아니거든요. 이 정도가 이제 보통 저희가 많이 하는 수술 아니고, 그러면 이 정도면 해볼 만한 수술이에요.
아,
물론 더 작은 수술들도 있어요. 막 육백, 오백 단위. 근데 이런 정도 수술이면 이제 봐봐요. 직전에 이 수술은 라인 만드는 수술이에요.
네.
우와, 라인만 만들면 되겠네, 이런 거에서. 근데 라인, 이런, 이 라인 만들면 왜 천팔백 개나 쓰지? 막 이런 게 되는 거죠. 밀도에 대한 기본 욕심이 있는 거고, 안쪽 경계를 보면 경계가 뚜렷하지 않은 편이 좀 있으므로 이 안을 집어넣다 보면 개수가 많아지겠네? 옆 라인도 만드네? 이런 게에서 개수가 좀 늘어나긴 하는 거예요. 근데 막상 직후에 뽑고 나서 보니까 어, 되게 할만한 거예요. 그래서 심을 때 보면 이렇게 심어주고 막 이렇게 라인 잡아주고 이거 잔머리 만들어서 또 심고 막 했죠?
네.
근데 이 보드판을 보자. 보면 천팔백이십사 개 나온 거는 겁나 많이 갈라서 그래.
어,
왜 겁나 많이 갈랐을까?
앞에 라인 때문에?
예. 근데 원래 한 개짜리가 어느 정도 나오면 가를 필요가 없잖아.
네.
한 개짜리 거의 안 나오는 거야 지금.
어.
와, 대박이네. 근데 처음 수술 펀치를 했더니 팔백육십 개를 뽑았는데 팔백육십 개가 났어.
오.
우와, 나 이제 할만하다. 그래서 빨리 팀장님 부르기 시작했죠. 빨리 와봐 이러면서.
아,
<laughs> 그래서
그래서 부르신
그래서,
찍으라는 거야.
거구나.
아, 아, 이거 좀 찍어봐요. 이거 좀 되겠다. 어, 이거 나 이제 조금 얘기할 만하겠다. 둘째, 그래서 두 번째 펀치를 했는데 하나가 나갔어. 어, 어. 팀장님이 하나, 하나 나갔어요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capping이 하나 생겼어요. 하지만 되게 괜찮죠?
네.
싱글은 보통 한 삼백여 개를 썼을 거예요. 근데 육십 개를 갈랐다는 거는 백이십 개를 가는 걸 쓴 거야. 이거는 백오십 개를 가는 걸 쓴 거야. 총 합쳐서 이삼십 개밖에 안 나온 거죠. 그러면 싱글이 나오는 퍼센티지가 천칠백 개 정도를 뚫었는데 한 이삼십 개밖에 안 나왔으면 굉장히 적은 거죠.
네.
예, 근데 이것보다 더 줄여야겠죠, 실제로는. 이, 우리는 더 줄이려는 노력들이 필요하죠. 예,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다고 생각해서 이걸 찍었습니다. 찍은 게 여-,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여기 있다 그랬죠? 여기 있다 그랬죠? 잘못 넣었어, 이 사람은.
이거 잘못 넣었어.
어, 어디 갔어 또?
직후, 직후.
직후에 넣었어?
삼천 직후 들어가신 거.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이, 이거는 그래서 팔월 이십일 날 수술한 겨-, 거의 결과예요. 그랬을 때 뽑고 있는 걸 한번 봅시다. 우리가 뽑으면 이렇게 뽑는데요. 봐봐요.
이렇게 뽑고 있대요. 하나씩 이렇게 뽑고 있죠? 이거는 저희 팀장님 손이에요. 이건 내 손. 나는 펀치하고 있고 옆에서 뽑고 있고.
어,
네, 이렇게 뽑고 있고 하나하나 모낭 손실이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뽑자마자 이제 넘기죠. 그러면 검수를 하면서 모낭 손실이 있는지 원래 봐야 돼요.
네.
근데 그럴 때 우리가 아직 부족한 점이 좀 있어서 그 부족한 점은 따로 꼭지를 들어서 설명드리려고 해요. 하지만 최대한 잘 확인하고 어, 넘기고 있죠. 그 우리 팀장님은 저랑 같은 배열의 울배를 지금 끼고 있어요. 어, 확-, 확대경을 보면서 뽑고 있어요.
음,
예, 저도 물론 뽑는데요. 저는, 어, 뽑는 시간에 이렇게 펀치를 내는 것이 더 나아서 펀치를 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네, 네. 어이, 볼살 튀어나온 거 봐. 와, 나 이럴 줄 몰랐는데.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펀치를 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제 이걸 보려고요. 이제 이 모낭 단위가 나와 있는 경우들을 보면서 어떻게 바뀌, 뭐가 중요하냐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거든요. 왜냐면, 왜냐면 항상, 어, 저를 비롯해서 이제 노블라인의 백현우 원장님도 항상 강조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몇몇 원장님들도 굉장히 이제부터 이 부분을 신경 쓰시면서 많이 강조하려고 하시는 건데요. 어, 우리가 흔히 셀 때 이제 보면 이거는 제가 잘라 먹은 거예요. 쉽게 말하면 싱글이 나온 거야. 싱글을 당연히 하나짜리는 펀치하지 않았을 거예요.
음,
자세히 보면 이런 친구들은 이거 확대해서 사진 있지 않나? 사진? 사진 있지 않아? 이것만 있는 거 말고 사진도 찍었잖아 우리. 사진 없어요? 일단 여기서 멈추자. 이거 보면 이렇게 세 개짜리 이런 게 보이잖아요. 세 개짜리. 그때 보면 얘네들 이렇게 보이죠. 보면 세 개짜리가 나란히 있는 게 아니라 왠지 이렇게 손을 벌리고 있지 이렇게.
네.
그죠? 그러면 얘네들이 들어가면서 깊이 들어가면 이렇게 잘릴 수도 있겠죠.
어, 네.
이해가요? 예, 예. 그래서 안에서 꼬여 있거나 얘네 자체가 이렇게 둥그렇게 말려 있거나 곱슬머리처럼 또는 이런 식으로 삼지창처럼 벌어진 양들이 많으면 잘라 먹을 수 있겠네?
음, 음.
근데 이 사, 이분은 이 정도면 난 이제 요즘에 치고 노멀하다고 보는데 훨씬 더 단정한 사람들에 비해서 다 죄다 삼지창이야.
어, 진짜요.
어, 근데 다 삼지창을 그만큼 뽑고 있죠. 이렇게.
음,
어, 손실이 크게 없이. 이해가요?
네.
예, 예. 그러면 와, 이 삼지창을 제대로 뽑을 때까지, 이건 네, 심지어 네 개짜리네. 이걸 뽑을 때까지 되게 고심했을 거 아니에요. 어느 정도 깊이로 뚫어야 기존 모발들 손상 없이 뽕뽕 뽑아낼 수 있을까? 왜냐하면 덜 뽑, 덜 뚫으면 손상이 없을 수 있지만 안 뽑혔을 거고, 너무 많이 뚫으면 손상이 생길 수 있을 거고, 그죠?
네.
그런데 그걸 또 작은 바늘로 하려니까 겁나 예민하게 굴겠지.
네.
이 예민한 거를 싸움을 벌였을 때 내가 어느 정도 이길 수 있느냐를 계속 따져본 거예요. 근데 이제 나는 좀 괜찮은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드니까 막 이걸 보여드릴 수 있게 된 거죠. 근데 이론적으로 보면 당연히 이렇게 삼지창이 많이 나올수록, splay가 심할수록, 즉, 어, 이 부분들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런 부분도 잘 뽑아내려면 어, 요즘에 제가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숙련도가 높아야 뽑을 수 있겠다. 옛날에 비해서 어, 기구도 많이 발달하고 그렇게 했지만 우리가 기본으로 펀치 사이즈를 줄여가는 노력을 하다 보면 당연히 이거는 기본적인 숙련도가 정말 필요한 싸움이다 라고밖에 얘기를 못 하겠어요, 이제는. 음, 그래서 최대한 안 잘라 먹으려면 어, 그만큼 예민하게 많이 뚫어본 사람만이 좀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고, 여기서 어, 수술 결과 차이가 크게 드러날 거다. 왜냐하면 이게 결국 뽑고 심는데도 굉장히 유리한 툴이 될 수밖에 없으므로 라는 게 중요하죠. 어, 그래서 점점 점점 펀치 사이즈는 더 줄여가려고 할 건데요. 이렇게 펀치 사이즈를 줄이고 보면, 예, 봐봐. 이, 이, 이건 사진밖에 없는데? 잠깐만. 사진 말고 뭐 더 있지 않아? 원래 더 사진도 있지 않아? 이 사람아? 이건 다른 분이에요. 다른 분. 이거는 팔월 십일자야. 팔월 오일자, 오일자. 그죠?
네, 오일자.
팔월 오일자. 이거는 싱글 잘라먹은 거 봐봐. 좀 더 많지, 이렇게.
네.
와, 많이 잘라먹었다. 잘라먹은 거 좀 분석 좀 해볼까요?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어, 이건 너무 잘 잘려서 이건 좀 보여드리기 편하겠다. 여기 보면 꼭다리가, 이거는 덜 잘린 거예요. 보면 이건 두 개짜리라고 쓸 수도 있어요, 심지어.
어,
아직 벌브가 이렇게 예쁘게 남아있으므로 얘네들은 완전히 잘라먹은 거죠.
음,
partial 티알이 있는 거고, 이해가요?
네.
얘네들은 벌브가 하나 더 있어. 이거는 살아있는 거야.
음, 음,
근데 얘네들 잘라먹었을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실은 두 개짜리예요.
음,
두 개짜리.
음.
이 두 개짜리인데 왜 한 개짜리로 넣어놨어? 이런, 이런 게 우리, 우리의 약간의 문제인 거죠. 그러면 성적 원래 더 좋아야겠지.
음.
하나짜리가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보고 나머지 있는 걸 보면 이분도 삼지창이 겁나 심하죠.
네.
이분 봐봐. 막 이런 삼지창이 많아.
더 심해 보여요.
훨씬 더 길죠. 에, 에, 에. 이런 걸 잘 뽑아낼 수 있, 있는 정도의 실력이 돼야 되는데, 이걸 아주 확대해서 보여주는 이유는 봐봐. 이분은 이렇게 희기도 했죠. 이렇게 약간 곱슬도 있죠.
오,
이런 걸 보면. 근데 이거 보면 여기 비절개 수술은 여기에 살이 붙어서 나온단 말이에요.
네.
이거를 그대로 두고 심으면 개구리가 되는 거예요, 이제.
음,
그러면 이게 더 작은 사이즈를 만들면 아까처럼 작은 바늘 쓰면 된다 그랬죠.
네.
작은 바늘을 쓰면 여기는 훨씬 더 넓잖아요.
네.
예, 예, 이런 게 우리 이슈란 말이에요.
음, 음, 음.
이거를 뽑아내려면 적절하게 깊이를 아주 조절할 수 있어야 되고, 뽑는 깊이를.
음,
이럴 때 수술자의 실, 실력이 경, 결국은 드러난다 라고 얘기를 해야죠.
음, 네.
이해했죠? 예, 예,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툴이 되었어요. 예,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이런 것도 뽑죠. 이제 봐봐요.
<gasps>
와, 어떻게 또 뽑냐? 어, 이거, 이거 구멍이 더 쬐깐한디? 구멍보다 이놈이 더 큰디? 이러면서 뽑죠.
음.
예, 예. 그래서 뽑은 거 보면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잘라먹은 게 많지 않으면 알 수 있죠? 이거, 이거, 아, 이거 공개하자 했다가, 아이씨, 싱글 너무 많아. 이러면서 나 쪽팔려. 이러면서.
공개 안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사진이 정확하게 없으므로 이런 식으로 비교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런 부분들이 많은 수술들을 특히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수술처럼 안에 모낭 단위들 사이에 잘 집어넣는 수술을 하려면 숙련된 기술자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만이 아니라 수술팀도 아주 기술자가 되어야 되고, 아까 저희 팀장님 뽑는 거 영상 봤죠?
네. 네.
예, 그런 것처럼 그 기술 자체가 좋아야 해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어, 정말 잘 설명을 드리고 싶죠. 이런 수술들은 봐봐요. 이 사이사이 밀도 올리려면 이 사이 간격들을 좀 줄이면 밀도를 올릴 수 있잖아요.
네.
하지만 어느 정도는 빈 땅에 심는 거예요.
음.
그러면 작은 수술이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잘라먹은 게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다 보여드린 사람이긴 하지만 훨씬 쉽잖아요. 왜냐면 이 아는데 험지를 안 들어가잖아. 위에서 뽑잖아. 쉽게 말하면 좋은 자리 고를 수 있잖아.
네.
세 개짜리도 겁나 고르기 편할 거 아니야.
음.
수율도 되게 올릴 수도 있겠죠. 그죠? 그렇긴 하지만 첫 번째는 이 뽑는 기술 자체가 있어야겠죠.
네.
얘, 얘 기술도 있어야겠죠. 이건 별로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건 기술이에요. 이 약간 진짜 그 뎁스를 조절해서 뽑는 거는 이 뽑을 때도 되게 중요해요.
음. 네.
이 팀워크가 일단 중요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거를 적절하게 보존할 수 있는 보존액도 필요해요. 그죠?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카운트를 정확하게 해야 되니까 카운트 시스템도 마련해 놔야 돼요.
네.
예, 예. 그리고 어, 이 전체의 시간 소모를 되게 줄일 수 있으면 그만큼 유리해지겠죠?
음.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주 중요해요. 뽑고 나서 상황을 보고 있어요. 이때는 진짜 확실히 더 짧다. 아까보다 그때보다 짧지?
네. 짧아요.
예, 뭐 쉽게 뽑기 쉬웠다는 얘기죠.
<laughs>
<laughs> 아까 그게 수술이 더 어려운 거죠. 예, 예, 기니까.
음.
그러면 그런 수술들을 했을 때는 뭔가 잘 뽑을 수 있잖아요. 근데 얘네들을 빈 땅에 심는 거니까 쉽게 말해서 이제, 이제 중요한 얘기예요. 이게 말고 이것도 다 잘라먹은 경우 total transection.
어.
아까 얘기한 모낭 절단한 거. 아까 삼천 개 때 열한 개 절단했다 그랬잖아요.
음.
쉽게 말해서 그 절단한 거를 다 안 심고 심어버려도 사람들 모를 수 있어요.
네네네. 네.
왜냐면 삼천 모낭, 사천 모낭 이런 거는 이제 뒷머리에서 남아난 게 없으니까 막 다 잘라먹고 그러면 아예 시도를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아주 크진 않잖아. 그리고 만약에 이천오백 모낭 정도를 뚫었어. 근데 한 칠백 개나 잘라 먹었어.
음.
어, 근데 천팔백 개가 온전히 살았단 말이야. 그걸 심어서 다 살면 완전 명이 될 수 있죠.
음. <laughs>
그죠? 칠백 개를 잃어버린 걸 얘기를 안 하면 되니까.
음.
근데 그런 사람 의외로 이, 있대요.
진짜요?
있어, 있어. 지금 있어지는 게 문제야.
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게 너무 무서운 거죠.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한참 고민을 갖고 있다가 내가 토요일 날 그 나보다 젊은 친구들인데 이제 그 본격적으로 개원가에 뛰어들어야 되는 사람들, 또는 지금 하도 우리가 의사들 너무 마음 아픈 일들이 많으니까 어, 종합병원에 있다가 대학병원에 있다가 어쩔 수 없이 빠져나오고 만 사람들, 친구들이 개원을 고민하거나 다시 일을 배울 고민을 할 때 그 사람들이 계속 빡치기를 하면 진짜 실력이 없는데도 실력이 있는 것처럼 bluffing해서 또는 bluffing이 되어서 이런 일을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렇게 되면 그 사람들이 일을 제대로 하지 않은 게 금방 티나야 되는데 상황에 따라서 티가 안 나거나 많이 속여 먹을 수도 있고, 요즘에 이 마케팅이 많이 발달하니까. 아, 참 안타깝게도. 근데도 이렇게 쬐깐한 수술이면 구분을 못해.
음,
뒷머리 날아가는 걸로 구분할 수 있어도. 그러니까 너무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빨리 얘기해주고 싶은 마음이 너무 강해요. 이, 그랬을 때 수술 결과도 좋을 수 있고, 어, 뒷머리 손상이 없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얘기해 주고 싶죠. 그래서 손실이 없어야 대량 이식이나 재수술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이거는 오늘 여기까지 일단 얘기를 하고 꼭지를 따로 들어서 다시 얘기를 할게요. 왜냐하면 이건 진짜 딥한 얘기라서 어, 어, 굉장히 마음 아픈 얘기인데 꼭 반드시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지금 제 짝꿍이 항상 저한테 어, 중요한 기사거리나 이런 것들을 많이 보내주는데 어, 우리나라 의료의 현실이 어떻게 망가지고 있는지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느끼는 바가 많아요. 저처럼 돌팔이들도 이렇게 고민하는데 어, 진짜 선생님들은 얼마나 마음이 안타깝겠습니까? 이거는 본인이 어떻게 먹고 사느냐의 문제가 절대 아니에요. 항상 얘기하지만 의사는 기본으로서 의사가 하고 싶은 정도의 윤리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만 환자를 좀 더 살릴 수 있고, 이렇게 해야지만 어, 내가 좀 더, 어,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을 지탱하는 밑거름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정말 대부분이에요. 근데 그렇게 되지 못하는 현실이 지금 와 있고, 그래서 저처럼 어, 의료의 수가를 스스로 선정하고 어, 돈을 조정해서 받아먹을 수 있는 저 같은 의사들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진짜 필수 의료를 담당해서 일선에 있는 선생님들은 얼마나 마음이 터지겠어요, 진짜.
이게 얘기를 좀 해야겠어요. 근데 <laughs> 나중에 좀 합시다. 근데 이 심지어 이게 이거랑 연관이 있답니다.
음.
실력을 얼마나 갈고 닦느냐가 중요한데 실력을 갈고 닦느냐와 상관없이 얼마나 잘 팔리냐는 완전히 다른 얘기예요.
음.
예, 예, 예. 근데 나는 어느 정도 이제 어, 잘 팔릴 수 있는 의사가 되었잖아요.
음.
근데 나 같은 사람들이 실력을 안, 가, 안 다듬고 잘 팔리는 일만 치중하면 얼마나 속여먹는 일이 되겠습니까? 사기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실력을 가다듬어야 되고, 이럴 때는 빨리빨리 부족한 부분에서 공유를 하고, 그 다음에 나보다 더 젊지만 훨씬 더 뛰어난 사람들이 있으면 어떻게든 배우고 이러면서 어, 그물망을 쳐줘야 돼요. 좋은 의사들의 모임 같은 거, 좋은 의사들의 그물망을 쳐줘야 어, 그 의사 선생님들 토대로 어떻게 해서든 밀리지 않는 의료 수준을 버틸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지금 그렇게 되고 말았습니다. 어, 시간이 없으면 여기서 중단하겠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보여줄 거는, 어, 조금 덜 부끄러워서 보여드렸어요. 그, 한 개짜리도 거의 만들지 않았고, 아까 그 이십일 날 수술 보면 진짜 하나밖에 절단율이 없었죠. 아, 그리고 세 개짜리, 네 개짜리 이런 것도 충분히 많이 뽑고, 기본적인 파샬, 부분적인 손상들도 거의 없이 뽑아내서 수술 결과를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수술들을 만들었다. 에, 그리고 그 전에, 그 전에, 그 수술보다는 다소 절단율을 좀 더 있었으나, 어, 삼천 모낭 단위, 사천 모낭 단위 때도 최, 최대한 그런 스탯들을 유지하면서 뽑아갈 수 있는 의사가 되고 싶고, 그런 정도의 수술을 조금씩 만들고 있다 라는 면에서는 보여드릴 만한 게 좀 보입니다. 이거를 자세하게 하나씩은, 어, 꼭지를 떼서 다 보여드리고 진짜 내 마음속 얘기를 조금 더 드리고 싶습니다. 끝.